안녕하십니까, 이동건 선생입니다. 자, 드디어 건강 안전 들어왔습니다. 자, 신체도 되게 중요했죠. 어떤 동작적인 것들도 필요했고, 표현을 하는 것도 중요했고, 창의적으로, 그리고 어떤 체력적인 요소들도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건강 안전도 우리 유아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메슬로우의 어떤 욕구 체계 이론에 따르게 되면 어떤 생리적인 욕구, 그리고 어때요? 안전에 대한 욕구, 이 건강 안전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건강 안전에 대한 부분들이 유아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영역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엄청난 자료들이 있어요. 그렇죠? 엄청난 자료들이 있고, 이게 뭐 유아 임용고시에 출제를 하겠다 이런 것들보다는 사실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그런 어떤 건강에 대한 기준이라든가 그 다음에 안전에 대한 법령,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 기관에만 맡겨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국가적인 입장에서는 우리가 법을 정해서 딱 이것들을 준수하게 만들어 줘야 되겠다. 왜? 너무 중요한 영역이니까. 그래서 정수기도 언제, 그죠? 한 학기에 몇 번, 그 다음에 뭐 공기 질 측정하는 것들도 1년에 몇 번, 그 다음에 뭐 놀이시설 같은 경우도 1년에 몇 번, 이런 것들이 법으로 정하는 이유가 이게 워낙 중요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아이들의 안전 그리고 어떤 생명과 직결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법으로 이렇게 규정할 수밖에 없는 영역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영역이 엄청나게 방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예를 하나만 들게요. 자, 두 번째 영역을 보게 되면 유치원 운영 영양관리 안내서가 있어요. 이것만 볼게요. 이런 자료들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급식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규정들을 지켜야 되고 이런 규정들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만 200페이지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런 자료가 거의 한 뭐 수십 개가 있죠. 그렇다 보니까 거의 6,000페이지에서 10,000페이지 많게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자료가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이것들을 다 공부하는 게 뭐하다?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아니, 건강안전만 시험 보다가 우리가 <laughs> 그죠? 여기에서 5점, 보통 5점이 나오는데 올해 좀 특이하게 10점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만 페이지를 공부해서 맞출 수 있다면 하세요. 근데 우리가 보통 못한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건강안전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신체 같은 경우, 동작 같은 경우는 보물섬에 비유를 했다면 건강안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막에 <laughs> 그죠? 굉장히 많이 걸어가야 보물이다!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신체는 그냥 걸으면 걷자마자 약간 오픈 북 느낌으로 걸을 때마다 여기도 보물이 있네, 여기도 보물이 있네, 여기 나왔던 데네, 나왔던 데네, 나왔던 데네 이런 느낌이라면 여기는 한참을 걸어가면 오, 여기 하나 있다. 약간 요렇게 보물이 막 한참을 가야 나오는 그런 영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법을 이 건강 안전만큼은 다른 방식을 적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가셔야 합니다. 굉장히 선별적인 공부가 필요한 곳이다. 예를 들어서 이제 동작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정독을 해야 되는 영역이라면 여기는 약간 통독보다는 뭐라고 표현하면 발췌독, 그죠? 선별적으로 내가 발췌해서 봐야 되는 그런 공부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그러면 내가 발췌 안 한 부분에서 나오면 어떡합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 정밀 분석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건강이거든요. 일단 건강만 볼게요. 이제 안전은 안전에 가서 보도록 하고 지금은 건강에서 보는데 사실상 지금 2023년, 24년도에 출제가 됐는데 제가 빠뜨렸더라고요. 이거 23년, 24년을 빼면 그러니까 24년도만 뺄게요. 24년도 문제도 사실은 되게 어처구니 없는 문제라 가지고 사실 2024년만 빼면 여기에서 출제가 없어요. 그쵸? 그렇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약간 아동복지 같은 느낌이에요. 보세요. 아동복지 보여드릴게요. 그쵸? 요 느낌 아니에요. 요 느낌. 물론 이거보다 많지만, <laughs> 이거보다는 많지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복지는 나오는 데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아동권리협약, 그 다음에 아동권리협약, 그 다음에 교육복지 우선, 어린이 헌장, 어린이 헌장. 이게 딱 정해져 있는데, 와, 여기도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긴 합니다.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긴 한데 너무 방대하니까 일단은 위에 있는 건강교육 같은 경우에는 한 문제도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유아 영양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식이거든요. 아이들 이렇게 밥 먹는 것들에 대한 것들인데 이게 처음으로 출제가 됐어요. 어떻게 출제가 됐냐면, 그러니까 2013년 이후에요. 어떻게 출제가 됐냐면 알레르기 반응들 중에서 아나필락시스 반응이 있는데 되게 중대한 응급 상황이죠. 아나필락시스 이런 반응이 일어났을 때 호흡곤란, 기도막힘과 함께 나타나는 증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쓰라고 하였습니다. 그죠? 근데 이 증상이 워낙 많잖아요. 그죠? 워낙 많다 보니까 뭘 써도 맞게 되는 그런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위생안전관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출제가 안 되었고요. 그 다음에 유아 질병과 감염병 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격리가 굉장히 많이 나지만 두 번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2015년도에 수두, 즉 감염병에 걸렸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라고 해서 즉시 격리해야 된다. 뭐 격리해야 된다나 즉시 격리해야 된다나 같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2023년도에 나온 것들도 이 격리에 대한 부분들이 출제가 되어서요.
코로나 상황이었죠. 그래가지고 열이 막 났다. 열이 막 나니까 감염병 증상자 대응 수칙에 따라서 어떤 행동을 했는데 이 행동 중에서 잘못된 게 누군가를 안고 간 거다. 그 감염병 걸린 아이를 안아버리면 격리가 안 되는 상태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격리가 두 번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교 보건법에서 이제 감염에 해당하는 부분들, 어떤 등교 중지 뭐 이런 부분들이 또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아 감염병 예방 위기 대응 매뉴얼이라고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많은 페이지 수를 자랑하는 그 엄청나게 두꺼운 <laughs> 그런 매뉴얼이 있는데, 그 매뉴얼에서 이제 뭐 감염병 걸린 아이들이 감염병이 걸리고 나서 이제 교사가 해야 되는 행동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부모님한테 이제 여쭤봐야 되는 것들, 뭐 그래서 그 어떤 그 서류에 들어가게 되는 어떤 요소들, 뭐 요런 것들을 좀 물어봤었던 게 지금까지의 건강 문제의 추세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공통점을 발견을 해야 돼요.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지. 그래야 내가 어떤 마인드로 지금 건강 공부를 해야 되냐면, 내가 만약 출제위원이라면 이 생각이 계속 해야 돼요. 계속 공부를 하면서 그냥 무턱대고 내 앞에 있으니까 그냥 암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출제위원이라면 어떤 것을 출제하면 좋을까? 그리고 어떤 것들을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출제했을까라고 하면서 계속 조망수용 능력을 통해서 출제위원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럼 최대한 한번 같이 들어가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제까지 출제됐었던 부분들을 보니까 어떤 교사의 기본, 그러니까 지금 이 시험이 어떤 시험이냐면 유치원 교사, 공립 유치원 교사를 뽑는 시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사 입장에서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내용들을 출제를 합니다. 실제로 제가 일부 교수님들과 이야기하면서 가끔 제가 푸념을 할 때가 있어요. 아니 이거를 왜 내는 겁니까? 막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대답을 뭐라고 이야기하면 하냐면, 이제 아예 그 정도는 이제 어차피 현장 갈 거니까, 근데 사실 현장 가서 배우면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현장 갈 거니까 현장 교사로서 이 정도는 좀 알고 있어야 되지 않냐 는 내용들을 이 정도면 이 약간 요 마인드예요. 이런 마인드, 어떤 마인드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유치원 교사라면 응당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기본적인 내용. 물론 이걸 벗어날 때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이제까지 출제된 것들을 보면 감염병 걸렸으면 격리해야지. 감염병 걸린 아이를 안고 있으면 안 되지. 그 다음에 아이들 등교 중지에 관련된 것들을 현장에서는 계속 보내게 될 텐데 그거 늘 접하는 거잖아. 그리고 감염병에 안 걸리는 해가 있나? 어쨌든 누군가는 감염병을 걸릴 거고, 뭐 수족구병이라든가 뭐 수두랑 걸릴 건데, 걸리고 난 다음에 교실 환기 안 시켰어? 그때 놀잇감 소독 안 했어? 이미 다 하던 거잖아.
아, 잠깐만요. 이거 신규 교사 뽑는 시험 아니었습니까? <laughs> 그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바라더라. 그러니까 약간 현장에서 응당 이렇게 경험하고 있는 부분들을 출제를 하더라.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떤 등교 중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떨 때 등교 중지하냐, 그것도 우리가 알고 있지 않냐, 알고 있지 않겠냐라고 교수님들은 생각하는 게 이제 감염이라고 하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알레르기 반응은 왜 내는지 아직도 잘 <laughs> 의문이 드는데, 예, 어쨌든 요렇게 출제가 되었다. 그래서 여기는 계속 기출을 먼저 보는 이유가 그러니까 물론 다른 것들도 기출을 많이 보지만 여긴 더 중요하겠죠. 왜냐면은 너무나 방대한 영역 속에서 어떤 문제가 출제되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27년간 출제된 게 27년, 28년 동안 출제가 된 것들이 이 2013년도 이전에는 어떤 급식에 대한 부분들이 왕왕 출제가 되었죠. 막 그래가지고 뭐 대량 구매를 한 게 문제다, 그다음 피자 튀김을 준 게 문제다, 이런 내용들, 그러니까 급식, 영양에 대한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었어요. 근데 출제가 된 이유가 뭐냐면 그 당시에는 지금 우리로 치게 되면 해실이, 예, 해설서, 놀이이해 자료, 그 자료가 우리에게 지금 있잖아요. 있는 것처럼 이 당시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해설서가 좀 많이 두꺼웠고 그 두꺼운 해설서에 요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해설서에서 출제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육 과정에서 출제가 된 문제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이것도 교육 과정에서 출제가 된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요런 문제들이 2012년도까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막 비타민, 지방, 뭐 어떤 영양소의 유형, 요런 것들이 이제 좀 출제가 되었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2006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나서는 2013년도 이후부터는 그런 문제가 존재하지 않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수두 의심, 격리, 그 다음 감염, 그 다음에 뭐 다시 격리, 그 다음에 질환명. 격리가 3번 출제됐네요. 그죠? 격리하는 걸 너무 좋아해. 격리를 3번이나 출제했다. 격리를 3번이나 출제했다. 그죠? 그 다음에 거리를 유지하지 않은 거, 이런 것들. 이런 게 3번이나 출제가 되었고, 그다음 2024년도에는 알레르기가 출제되었다. 그래서 우리 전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출제가 되었는지를 알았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출제위원회 마인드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건강교육 같은 경우에 이게 사실은 그 건강교육의 접근 방법만 여기 놔야 되잖아요. 건강교육이니까. 그런데 건강교육의 접근, 여기, 여기 건강교육의 아이고, 이거. 건강교육의 접근 방법만 건강이니까 있어야 되는데 안전교육을 집어넣은 이유는 뭐냐면 얘하고 얘하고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마치 놀이지도에서 우리가 브레드캠프를 교육과정에 있는 브레드캠프를 같이 본 거랑 유사한 거죠. 비슷하니까 같이. 그러니까 비슷한 것들을 함께 보면 암기가 잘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분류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지금 여기 안전교육 접근법 같은 경우에는 출제된 게 한 문제 있단 말이에요. 2013년도에.
출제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이번 시간에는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떤 급식이라든가 영양에 대한 부분들이 해봐야 지금까지는 알레르기 하나가 출제가 되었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른다 하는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다 C급이죠. 그러니까 다 C급인데 여기 안에서 그래도 좀 출제가 가능한 내용들을 좀 선별적으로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위생을 가서는 그쵸? 예, 어떻게 오염을 방지를 할 거냐. 그래서 이런 위생 상태가 안 좋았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은 뭐 식중독에 관련된 것들이 있는데, 이 식중독 관련해서는 이제 우리가 또 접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되게 자세하게 보게 될 거고, 다만 뭐 예를 들어서 조리사님들이라든가 영양사님들이 해야 되는 부분들까지는 제가 좀 많이 뺐어요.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시험 문제에 나오고 있는 감염병 관리, 여기까지 나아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좀 스토리를 만들어 보면 첫 번째 어떤 건강교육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 건강교육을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까? 그리고 나서 우리 아이들의 영양은 어떻게 책임지면 좋을까? 그래서 어떤 편식을 어떻게 지도해야 되고, 그래서 어떤 비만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어떤 알레르기 현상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또 어떻게 대처할 수가 있겠는가? 그리고 뭐 식중독에 관련된 어떤 위생과 관련된 부분들은 또 어떻게 할 것이며, 그리고 실제로 감염병이 나타났을 때 거기에 대한 대처는 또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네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